네, 안녕하세요. 무과금 게임 넘버원 게임하는 모폐인입니다. 네, 제가 오늘 가지고 온 게임 주먹의 길 선빵 키우기라는 게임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. 네, 선빵 키우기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네, 제가 오늘 가지고 온 게임 선빵 키우기라는 모바일 게임 이 편으로 돌아왔습니다. 네, 저번 편에 이어서 이 편으로 돌아왔는데, 아, 네, 끝을 봐버렸습니다. 어, 일단 뭐 업적부터 쭉 보면은 이게 지금 다이아를 받을 수가 있는데 지금 다이아가 구백구십구 개가 끝이에요. 돈도 구천구백구십구만 구천구백구십구 원이 끝이고, 그래서 업적을 다 달성을 했는데 다이아는 지금 받지 않은 상태고, 수련창에 보면은 펀치랑 급소공격 강화, 라이벌 강화까지 모두 완료한 상태입니다. 요 파워 부스터 강화는 요 스킬 요 세 가지, 요 스킬 세 가지는 이제 렙 사, 레벨 사부터 다이아가 들어가요. 다이아가, 그러니까 원래는 한 개가 들어갔죠. 원래 한 개가 들어갔는데 제가 금시계를 뭐, 먹어버리는 바람에 제 의도와 다르게, 어, 먹음 당했죠. 네, 빠르, 빠르게 <laughs> 먹어버리는 바람에 그 금시계의 옵션이 스킬 다이아 소모 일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었죠. 그래갖고 요 삼 레벨까지는 다이아 소모가 영이었어요. 근데 이제 사 레벨이 되면은 다이아 소모가 하나가 늘어나기 때문에 일부러 강화를 안 해주고 그냥 저는 요 삼 렙으로 음, 지금 현 스테이지 끝까지 와 버렸습니다. 광고 또 뜨네요. 광고 보고 올게요. 네, 요 수련을 찍으면은 바로 광고가 계속 한 번씩 나와서 중간중간 <laughs> 광고 때문에 한 번씩 끊길 것 같습니다. 네, 그렇게 해서, 음, 강화, 요 스킬 강화는 삼까지만 찍어줬고, 그걸로 지금 만렙을 찍었어요. 어, 스탯창에 들어가서 보면은 이제 요 도감을 볼 수가 있죠. 펀치를 이백사십까지 다 올려버렸습니다. 토파즈 클로 삼성이 마지막이고, 뭐 이렇게 종류별로 쭉 있죠. 뭐 맨손부터 시작해서 이거 뭐 다 보여드리기는 너무 많으니까 공격력이 이렇게 계속 올라가서 맨 마지막은 요 토파즈 클로, 토파즈 클로입니다.
주먹이라기보다는 거의 뭐, 뭐 질럿에 가까운 것 같은데, 네, 여기까지 올려줬고, 라이벌도 다 탐관오리까지 다 열어줬습니다. 요게 이제 처음에는 요 나쁜 형아, 형아부터 시작해서 화난 형아, 요런 스토리가 조금 재미있었었는데, 누나, 화난 누나, 학교장 누나를 걸쳐서 이제 복서부터는 <laughs> 조금, 어, 뭐라고 할까, 어, 갑자기 난데 없긴 하죠. 복서를 지나서 뭐 헝그리 복서도 있고 쿵후보이 뭐 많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쭉 지나서 챔피언까지 클리어를 하면은 이제 요 원만이 형이 나오는데, 원만이 형이 나오면서 요 배경이 바뀌어요. 요런 배경으로 바뀌면서 이제 그 전에 나왔던 라이벌들은 나오지가 않습니다. 요 원만이 형부터 요 뒤에 있는 요 친구들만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원만이 형으로 업그레이드를 하면 이제 요 앞에 있는 친구들은 볼 수가 없습니다. 볼 수가 없고, 원만이 형부터 또 요게 저번 편에서도 요 설명이 좀 재밌었는데 요 원만이 형도 설명이 좀 재밌어요. 어두운 골목을 지나다 보면 만날 수 있는 형. 매번 백 원만 빌려달라고 한다. 빌려달라고 하고 절대로 갚지 않죠. 항상 야, 야, 백 원만 빌려줘. 백 원만 빌려줘 이러고 다음에 뭐 갚으라 그러면은 한 대 때릴 기세로 막 덤비는 그런 형들 있었죠. 그리고 다음은 십 원이 형. 항상 원만 형이랑 같이 다니는 형인데 이 버릇은 십 원에 한 대입니다. 야, 백 원만 그러면은 어, 없는데요? 이러면은 이제 옆에서 십 원이 형이 아, 뒤에서 나오면 십 원에 한 대다. 아주 고전적인 스토리죠. 이 버릇은 십 원에 한 대, 십 원이 형. 요 친구도 좀 재미있는 친구였고, 뭐 그 뒤로는 또 그렇게 뭐 재밌는 설명은 없습니다. 프로페셔널한 빈집털이인 그는 빈부에 차별을 두지 않고 싹쓸어가는 평등주의자이기도 하다고 합니다. 그게 과연 평등인지, 뭐 이왕이면은 빈부의 격차를 두지 않고 뭐 다 싹쓸어버린다고 합니다. 이왕, 이왕이면은 돈 많은 사람들 거 털었으면 좋겠네요. 어, 모이칸이라는 친구도 있고, 뭐 그 뒤로는 이제 몹들이 또 난데 없습니다. 뭐 인텔리, 허니비 뭐 이런 녀석도 있고, 씹다 뱉은 껌조차 환불해준다고 하네요. 진상을 엄청 피우는 녀석인 것 같고, 슈가퍼피, 뭐 길거리 싸움꾼, 모범 운전자, 그리고 이제 엘리트 가드, 탐가놀이의 신임을 받고 있는 정예 가드, 두터운 방패를 뚫지 못하는 한 삼단봉의 제물이 될 뿐이다. 요 삼단봉 아주 어마무시한 무기죠. 그리고 이제 마지막 몹인 탐가놀이입니다. 부정과 부패의 화신으로 도시의 모든 이권에 개입하고 있다. 풋볼로 다져진 탄탄한 몸을 기반으로 한 격투술은 사무직 공무원의 그것이 아니다. 네, 요렇게 탐가놀이가 지금 현재 나와있는 가장 강한 몹입니다. 탐가놀이 뭐 잡는 거 한번 보여드리면은 스킬 쓰고, 뭐 지금 스킬이 약해서 그런지 꽤 걸리기는 하지만 어 이거 한번 쓰고는 못 잡네요. 네, 이렇게 잡아 줄 수 있습니다. 네, 요렇게 다 보여드렸고, 이제 뭐 풀업하면은 공격력이 요 정도 되고, 음, 요, 요거 뭐라 그래야 되지? 요 아이템 요거 또 한번 보여드리면은 뭐 코인 증가, 뭐 붉은 망토 요런 게 있는데, 요게 또 그 개발자의 뭔가 좀 세심함이, 세심함이라고 해야 될까요? 이런 게 보이는 게, 요 소다맛 하트는 그 형아가 갖고 있는 아이템이고, 요 붉은 망토는 환한 형아와 관련된 아이템입니다. 요 도감에서 한번 보여드리면, 라이벌에서 요 형아가 요 아이스크림 요 들고 있죠. 요거 들고 있고, 환한 형아가 이렇게 망토 차고 있습니다. 그렇게 각자 가지고 있는 태권도 영화는 요 떡볶이 국물이 차밍 포인트라고 했는데 떡꼬치, 떡꼬치가 나왔죠. 그리고 뭐 누나는 뭐 아이돌 포스터 뭐 요런 게 있었고, 학교장 누나는 요 마스크, 어 뭐 요 글러브, 뭐 마우스피스, 뭐 쌍절곤, 이렇게 각 몬스터와 관련된 요렇게 아이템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시계도 있고, 요 금시계는, 아, 요 차키도 있고, 금시계 삼단봉, 이거는 이제 요 마지막 탐가놀이와 여기 탐가놀이 금시계 차고 있죠.
이 엘리트 가드의 삼 단 봉 요렇게 있네요. 각 아이템은 다 레벨 오까지 착용이 가능한데 요 밑에 삼 단봉이랑 금시계만 레벨이 일까지만 나오고 더 이상 이게 뽑기가 안 되더라고요. 이 지금 이백 개가 넘게 있는데, 음, 네, 금시계랑 삼 단봉은 하나씩밖에 먹을 수 없다는 거. 뭐 빨리 먹고 시작하는 게 뭐 좋기는 한데 이게 뭐 내 맘대로 나오는 게 아니니까 그거는 이제 뽑기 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음, 네, 요렇게, 음, 요번 영상에서 보여드릴 거는 다 보여드린 것 같아요. 음, 요 게임 선빵 키우기라는 게임, 어, 썩쏘님이 과금으로 플레이하셔서 저는 무과금으로 한번 플레이해 봤는데, 음, 나름 괜찮게 재밌게 한 것 같습니다. 요 다이아 스킬이 들어가는 게 굉장히 아쉽긴 한데, 어, 시계 먹는 걸로, 어, 대체하셔서 빨리 빠르게 성장하시면은 충분히 무과금으로도 즐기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. 네. 어, 이번 영상 길이가 꽤 짧은 것 같은데 이번 영상 요렇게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어, 뭐 영상 보시고 요 선빵 키우기에 대해서 뭐 궁금한 점이나 공략 뭐 필요하신 거 있으면은, 궁금하신 거나 뭐 있으면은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제가 보면은 제가, 어, 알려드릴 수 있는 한에서 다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네, 다음 영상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See ya.